분노, 억울함, 그리고 자책. 불치병을 앓고 있는 사람의 감정 변화라고 한다. 그 순간에 내가 느낀 건 무슨 감정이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다. 정신을 차려보니 내가 여기 앉아 있었을 뿐. 이제 커피도 끊었어?
잠이 안 와서.
커피 한 잔에 잠이 안 와?
응. 솔직히 생각 못했어. 네가 여기까지 올 줄은. 어색하지?
아니, 되게 잘 어울려. 뭐, 괜찮네, 생각보다.
오래 고민했었거든.
오래. 그랬겠지. 이렇게 제대로 꾸며놓은 걸 보면.
커피 한 잔 더 줄까?
아니, 그걸로 되겠어?
그냥 마셔.
이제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을 거야.